제가 며칠 전에 블로그 포스팅을 하나 올린 게 있습니다. 내용이 뭐냐면 캣맘 캣파분들이 길고양이한테 이제 밥을 주시잖아요. 그 밥을 주는 고양이를 이제 돌봐주시는데 사정상 이사를 가게 되면 그 고양이를 놓고 가지 말라는 얘기였어요. 근데 댓글에 뭐라고 달리냐면은 본문글을 제대로 읽어보지도 않고 그냥 어 그럼 밥도 주지 말라는 거냐, 어? 그러면 불쌍한 길고양이 한겨울에 얼어 죽으란 얘기냐, 뭐 이렇게 글을 다시는 거예요. 제가 밥 주지 말라고 한 적도 없고 뭐 길고양이에 대해서 모른 척 하라고 한 게 아니에요. 밥을 주시면 그 끝까지 책임을 지고 그 고양이를 돌보란 얘기예요. 왜 동문서답을 하시는지 솔직히 좀 이해가 안 됩니다. 저는. 밥 다 잘 주다가 갑자기 사람이 없어져 봐요. 그러면 그 고양이가 어떻게 됩니까? 그래서 제가 책임을 지라는 얘기예요. 입양을 하든지 아니면 잘 돌봐줄 수 있는 어, 임시 보호를 할 수 있는 곳에 보내주든지, 그냥 나 이제 밥 못 주니까 너 알아, 알아서 살아. 이거는 잘못됐다는 거 아닙니까? 제 얘기가. 밥 줄 때는 좋고, 어? 그리고 이제 내가 떠날 때 되니까는 나 갈게 그러고 가버리는 거예요? 그거는 아니지 않습니까? 제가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 지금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. 제가 말씀 중에 죄송한데 이 지금 보세요. 총총이가 얘가 오 년 전부터 이랬는데 지금 천식이에요. 숨이 넘어갈 것 같이. 예, 이게 천식이더라고요. 근데 이게 허피스가 있는 애들이 이렇게 캑캑캑 거리면서 숨을 못 쉴 정도로 숨이 넘어갑니다. 참고로. 이때 가셔가지고요, 등을 좀 더 이렇게 이렇게 두들겨 주시면은 좀 괜찮아져요. 예, 저렇게. 너무 세게 때리지 마시고요. 그러면은 조금 괜찮아져요, 호흡이. 우리 왜 그 술 먹고 구토할 때 누가 두들겨 주면은 좀 쉽게 구토할 수 있잖아요. 그거랑 똑같아요. 뭐 이게 특별한 약이 없고 사람이랑 똑같이 코에다 뭐 들이마시는 약제라든지 아니면 항생제를 써야 되는데 특별히 완치 개념이 아니라 증상을 호전시켜주는 거 말고는 증상이 없더라고요. 예. 자, 그런 것처럼 제가 지금 이 총총이 같은 경우에도 앞발이 잘린 상태에서 구조가 됐지 않습니까? 데려오셔야 돼요. 가급적이면은. 어? 가급적이면은 데려오셔야 되고, 이사를 가시든 뭐 계약 기간이 끝나서 이사를 가시든 또는 뭐 어디 출장을 멀리 가시든 뭐 고양이를 함께 데려갈 수 없는 상황인 건 알지만은 여러 가지 방법을 고민하셔야 돼요. 그 고양이를 돌봐줄 수 있는 집사님을 찾아보시든지 아니면은 본인이 없는 상태에서 그 고양이가 계속해서 밥을 어, 끊기지 않고 먹을 수 있는 방법이 뭔지 그거를 우리가 찾아야 됩니다.
또는 이웃분들과 협, 이렇게 소통을 하셔가지고 내가 자리에 없어도 사료값을 대준다든지 치료비를 대준다든지 간식값을 대준다든지 해가지고 해주셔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그냥 떠나가시면 끝이에요? 그러면 안 됩니다. 그게 뭐예요? 좋을 때는 좋고 뭐 아닐 때는 아닌 겁니까? 그거는 안 됩니다. 좋든 싫든 그 고양이가 생명을 다해서 어, 고양이별로 떠, 떠나는 그 날까지 우리가 돌봐주셔야지. 그게 정말 돌봐주는 거지. 내가 있는 이 년 동안만 밥을 줄 테니까 그건 넌 나머지는 네가 알아서 살아. 거의 이런 개념인 거잖아요. 물론 그건 아니시겠지만요. 고양이가 이 년만 살고 죽습니까? 그건 아니잖아요. 얘네들이 아무리 길고양이라고 하더라도 잘만 돌봐주면은 집고양이처럼 오래 살 수 있습니다. 지금 여기서 뒹굴뒹굴하는 고양이도 열여섯 살이에요. 이제 내년이면 열일곱 살인데 사람 나이로는 구십이 넘어가는 거예요, 지금. 잘 돌봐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 저더러 자꾸 그 뭐 저더러 왜 고양이 밥 주지 말라는 거냐, 또는 뭐, 어, 불쌍한 길고양이들 왜 밥을 주지 말라는 거냐, 이런 <laughs> 엉뚱한 얘기 하지 마시고 다시, 다시 한번 잘 보세요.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. 그냥 대충 읽고 와가지고 뭐 제가 밥 주지 말라고 그랬다고 그러고 저한테 하소연하시고 뭐, 어, 저더러 안티캠맘이다라고 하는데, 아니 안티캠, 이런 안티캠맘 보셨, 보셨나요? 제가 저 같은 사람 보셨나요? <laughs> 예? 고양이 데려다가 치료비 천만 원씩 데려다 갖다 쓰고 이러는 사람이 무슨 제가 어, 고양이를 뭐 그렇게 한다는 얘기예요. 무슨 소리 하는지 모르겠네. 날이 하여튼 많이 추우니까요, 여러분. 길고양이 밥 주실 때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, 아이들 물 잘 못 먹으니까 포카리 스웨트 따뜻하게 데피셔가지고 어, 유산균도 좀 많이 넣어서 아이들 사료랑 물 떨어지지 않게 잘 좀 주시고요. 집사님들도 건강 좀 챙기세요. 예, 감사합니다.